안녕하세요. 국가민원지원센터입니다. 오늘은 해병대 소속으로 월남전에 참전하셨다가 전투 중에 적의 포탄으로 인하여 양측 귀에 부상을 당한 참전유공자 분의 국가유공자 등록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전투 중에 입은 부상으로 양측 귀의 이명 및 난청으로 젊은 시절부터 보훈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나 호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귀에 보청기를 하시고 난청 장애인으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은 혼자서 3번이나 하였으나 모두 요건 비해당 처분을 받았습니다. 2024년 초에 국가민원지원센터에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의뢰하시고 행정심판과 상위등급 신체검사를 진행한 결과 국가유공자 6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의뢰인의 서류를 검토한 결과 전투 중에 이명이나 난청이 발병하였다는 객관적인 자료는 부족하였으나 해병대 역사기록, 의뢰인의 구체적 진술 내용 등을 근거로 행정심판을 청구하였습니다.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서는 청구인의 행정심판 청구서와 피청구인의 답변서 등을 검토하고 의학자문 결과 등을 받고 나서 청구인에게 일부 인용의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후 양측 이명으로 인하여 청력이 소실된 검사 결과지와 진단서 등을 근거로 중앙보훈병원에서 신체검사를 실시하였고 보훈심사위원회에서 6급 1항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국가민원지원센터는 의뢰인이 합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최선을 다해 행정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만드는 나만의 영상, 플루니 스튜디오에서 시작하세요.